아이고, 아무 소리가 안 나네. 아이고, 비 많이 왔네요. 아하, 야, 천안 나오나요? 어허, 아이고, 더웠기도 엄청 더웠네. 아, 세상에 이렇게 더운가? 아, 아이고. 어이야, 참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비가 많이 왔어요.
돈다 했는데.
비가. 아이고, 식사 안 하시죠?
식사도 저 아빠가 돈다 했다.
아, 왜 어디가 아프시가?
몸이 아파가지고.
아, 비 올라고 해서 그런가?
비 오는 게 뭐 요새 상근 내가 또 어제 올랐거든.
어디가 갔다요?
삼척에.
왜요?
뭐 병장 그 뭐 제가 뭐 검사하고 이러냐.
아, 검사하느라고? 그런데 아무 이상 없대요?
뭐 별 이상 없는데 이거 감기 들려 그런지 뭐 치료하라 이러더라고.
요즘 조금 저기 날씨가 비 올라고 해서 그래요.
오늘 혼자 왔어요?
아, 오늘 혼자 와시 비 온다고 해갖고 비가 무지나 와시오. 저기, 저 어디야? 저 어디가?
밤에 비 많이 왔어요.
여기도 많이 왔죠? 물이 엄청 내려가던데?
그래가지고 뭐 입도 못 하니까네.
아하. 그 아무것도 못 드셨겠네?
예?
아무것도 못 드셨어.
아무것도 못 드시고 어제 또 이 산에 왔다 갔거든요.
누가?
그왜 같이 댕긴 사람 있잖아. 뭐 저 홍천 사람.
홍천?
어, 홍천 인사.
홍천이 아니라 그게.
어디는 이제 뭐 강원도.
강원도.
어제 그 사람 왔다 갔어. 그다음 이름 뭔지 뭐 같이 그냥.
홍천, 그 홍천이 아니라 그게, 아우,
여울 땅이지, 거기가.
예, 예. 홍천이 아니라 그게 뭐라고인가 했는데. 아, 그 사람은 왔다 갔쇼?
어디 가서 이거 막 내버리는 간.
이거 뭐지 뭐 호박 뭐 그냥 다 먹고 놔두고.
아주 저기 아이고 그래도 어르신 저기 여름이라 아 이것저것 또 그 저기 뭐야 그 뭐 싸왔냐면은 고등어하고 간고등어하고 그리고 오리 안 드셨죠? 오리.
어?
오리.
우리
응, <laughs> 오리 안 드셔봤죠?
그제 우리가 뭐 봤는데
그거는 닭이고 오리. 아이고.
어제 이거 뭐지 이거 그다 뭐 그냥 뭐 호박만 이래 쪼개서 그 뭐지.
야. 그러면 그분은 혼자 와서 쉬었?
혼자 왔어.
산천이라고 있지 그 사람이.
예.
산천 혼자 와서 쉬어?
혼자 왔어. 혼자 언제 내가 어제 저 낮에 올랐거든요. 한번 여와 있더라고.
거기 갔다가 몇 시쯤 늦게 오셨었나 보네. 검사하고 이것저것 검사하고.
그건 이제 저거 11시 12시에 올랐거든요.
아, 아이고 물 무진장 오고 미끄러서 미끄러서 그 떨어질 뻔했다니까?
이제 기름 어떤 게 비잖아 가지고.
아이고 미끄러워갖고 낙엽이고 낙엽하고 그 바닥하고 돌하고 붙어갖고 아이고 낭떨어질로 떨어질 뻔했어.
내가 뭐 몸 벌써 길이 싹 뺐지. 상은 요새 뭔가 아파가지고 상이 쌌거든.
아이고 물 좀 보세요. 물도 없네요?
예?
물도 없어.
내가 아파가지고 그러니까 물을 주고 자는 거 없지.
예?
그 하도 있었건데.
예, 한 통이 있어. 또 떠놓고 가야겠네. <laughs> 내가 물 땅번이야, 여기 오면은. <laughs> 아, 물이 그게 길러오기가 보통 힘든 게 아니거든.
아니.
예.
요새 물이 뿌렸는지 안 뿌렸는지 뭐 배고파서 물이 뿌렸을게라고.
예, 예.
나만
아이고. 뭐 커피 안 드셨죠?
안 들었어.
커피. 아이고.
아직 커피 먹고 좀 뭐 정깨로 가면 보니까.
응. 아이고.
이거 가면 여기 막, 뭐냐, 호박 싸움 먹고 그냥 나도 그냥 갔어.
어.
이것도 다 사오, 이것도 갖고 왔어, 그냥. 왜 그러냐면, 가스, 여기 또 가스 다루면 또 안 되잖아. 그래, 그 집 있는 거 그냥 갖고 와시오. <laughs> 아, 진짜 힘들대. 비 오니까 더 힘들고.
야, 진짜.
야. 그래, 약은 처방 받으시오?
예?
약은 처방 받으시오?
난 뭐, 약이랑 입에 안 되는 사람이니까.
약 먹어서 그렇게 크게, 아, 여기 지금 기온차 때문에 그래요. 기온 때문에.
근데 깨도 또 큰기네.
아, 그래서 여기다 커피 또 끓여야지.
물이 한 통 갖다 놓고.
물.
통이 저쪽에도 물이 있어.
아이고.
두 통이나 물이 있는 기라.
아이고.
한 통은 빈 기고. 뭐, 커피 타면 정신 좀 차려야 되겠다. 아, 진짜. 사람이 유자를 파놓고 더 두나 이상 게. 아이, 지랄. 니는 유자 좀 커피 좀 도게. 아이고. 정리해야 돼. 아, 참. 정신 차려야 되는데.
아니, 우리 안 오면은 밥을 굶으시겠네?
뭐죠?
아니, 우리 안 오면은 밥을 굶으시겠어.
어제 먹다가 이거 여기. 이 칼국수 먹다 또 놔두고 갔어.
뭐예요, 그게?
칼국수.
아이고, 그거 버려버려요. 그거 불어서 안 돼.
어제 먹은.
아이, 불어서 안 돼, 안 돼, 안 돼.